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보겠습니다. 이렇게 5종목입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티에스입니다. 티에스이 지금 위치 일단은 조정을 크게 받았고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을 이렇게 형성을 했었는데 역시나 전거래일에 요 지지를 받고 33,630원, 강한 33,600원 보면 될 것 같죠. 33,600원 강한 지지 라인이다. 이렇게 확인이 되면서 오늘 또 4.5% 좋은 상승 보여줬습니다. 약간 부담스러운 거는 이평선, 장기 이평선들 21선, 61선, 121선 요 구간이 모여져 있는데 요 종목이 제대로 상승하려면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요 가격대를 한 번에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는 게 분명히 유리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가격이 대략 한 39,300원 정도 되네요. 39,300원 돌파할 때 한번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 나올 거다. 이런 부분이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분명히 지금 바닥도 한 3번 정도 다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39,300원 돌파하면 결국에는 241선까지 무난하게 도착할 것 같네요. 지금 241선은 47,100원에 있는데 요게 조금 더 내려올 수 있고 요런 전고점 라인들과 거의 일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으니까 대략 한 46,100원 요 가격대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요 추세 저항 라인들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고, 그리고 반드시 지켜줘야 될 지지는 33,600원이니까 혹시라도 만약 하락하더라도 요 가격대들 이탈하지 않는지도 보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괜찮은 부분이 있어서 분명히 이런 저항 돌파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요거 수급도 한번 볼게요. 수급 누가 올렸나 봤으니까 외국인이 최근에 매수하면서 약간 상승하는 추세를 잡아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기관도 약간 살짝 매수해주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지금 흐름이 좋죠. 강하게 상승했다가 조정을 충분히 받았었는데 요 구간이 강하게 저항받는 구간이라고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보고 지금 위치 딱 요 그냥 종가 가격으로 잡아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요 가격대, 그리고 지금 캔들로서의 고점 이전에 찍었던 요 가격대들 대략 한 29,700원에서 32,200원 구간인데 요 구간의 저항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흐름에서 오늘 돌파 나온 흐름이 좋았고, 그리고 최근에 21선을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 역시 좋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항받았던 구간은 요 앞에 고점 라인이 약간 모여 있으면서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았는데, 그럼 결국에는 다음 거래일의 돌파는 31,700원 돌파, 그 위로는 34,600원 갈 수 있는지 이런 여부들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지금 고점 구간에 거의 다 왔죠. 이런 구간 왔는데 빠지는 흐름 나온다. 특히나 21선 따라서 올라오고 있는데 21선까지 이탈하는 모습 나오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쌍봉 모습 그리면서 또 빠지는 모습 나올 수 있으니까 만약 조정을 받더라도 21선은 반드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좋고, 이렇게 수평 지지라인 29,700원 요 가격대도 지켜주는 게 좋다라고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 전환될 때는 이런 저항 라인 돌파 한 번 더 돌파되는지 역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 봤을 때는 수급이 괜찮네요. 외국인 수급이 최근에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다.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수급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 단기 추세로는 좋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요거는 강했던 만큼 이렇게 또 강하게 약간 빠져나가는 모습이 잡혀져 있는데 이전 라인들을 한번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 구간 지금 정말 상승세가 말도 안 되게 강하게 상승을 했었는데, 특히 강하게 상승했다가 조정을 이 구간에서 정말 크게 저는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요 가격대 라인에서 지금 요 가격대 라인에서 이전에 지금 세 번 정도 저항을 받고 돌파를 못하다가 약간 조정을 받는 상태에서 요 구간 돌파되는 순간에 이렇게 급등 패턴 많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요 구간 나왔다가 지금 한번 조정을 빼면서 지금 다시 한번 요 가격대에 거의 도착을 해 있죠. 대략 한 31,200, 31,300원 요 구간에 지금 딱 가격이 어느 정도 멈춰져 있으니까 요 구간을 다시 한번 지금 돌파하기 힘들었던 만큼 요 구간은 다시 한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가격대가 31,100, 아, 죄송합니다. 31,300원이니까 지금 31,450원이니까 거의 근접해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특히나 121선 아래 있는데 121선 2,800원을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그리고 요거 121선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800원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오히려 더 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분명히 포인트로 지지라인 잡아주시면 되고, 21선과 61선이 거의 겹쳐져 있죠. 지금 많이 조정을 받다 보니까 21선 대략 한 35,500원 있으니까 요 가격대를 돌파해낼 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조정, 상승 요런 그림 그려질 수 있다라고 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21선 다음 거래일에 돌파 35,000원 돌파 시도했다가도 이렇게 빠지면 오히려 더 큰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명확하게 캔들로서 추세 돌려내면서 21선 돌파 모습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좋고, 반등 시도했다가 밀리면 더 크게 빠진다. 요 공식도 꼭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그렇게 특징적인 부분이 있지 않네요. 약간 외국인과 개인이 약간 번갈아 가면서 매수 매도하고 있는 흐름인 것 같고, 최근에 약간 많이 하락할 때 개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다. 이런 부분은 역시나 또 부정적이니까 이 부분 외국인이 매도하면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오른다는 부분이 있는 게 딱 보이네요. 약간 개인과 주가는 지금 정반대로 가고 있는 흐름이니까 개인 매수세가 분명 잦아들어야 요것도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이전에는 잡혔으니까 요 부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솔트룩스입니다. 요즘 AI 좋은 훈풍이 불고 있다. 로봇 AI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반등 흐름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역시나 대장 관련 AI 대장 중에 하나였죠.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한번 지어보면 일단 지지는 요 구간에서 나왔고 지금 저항은 단기적으로 요 구간에 잡혀 있습니다. 그럼 요 박스권 안에 이렇게 갇혀져 있는 모습이 나왔고 요런 구간 돌파할 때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 만약에 요 구간을 이탈하면 급락 나올 수 있다. 요 정도는 체크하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단기적으로 5일선, 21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은 분명히 좋았다라고 생각하고, 요 박스권 28,600원을 돌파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61선 3,200원, 30,200원에 있으니까 요런 가격대까지 돌파해낼 때 다시 한번 AI 그냥 끝나는 요런 패턴이 아니구나, 다시 한번 들어 올릴 수 있구나라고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역시 23,600원 무너지면 오히려 큰 급락 나오고 다시 돌아오기 힘든 가격이 될 수 있다 생각하시면서 지지 저항 꼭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오면서 나쁘지 않은 수급의 흐름이 일단 잡힌다는 게 확인이 되니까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기관은 일단은 매도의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 요거는 분명히 약간 부정적일 수 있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할 때 개인의 매수세가 강해졌다는 거, 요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요것도 어떻게 보면 명확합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정말 크게 상승했다가 조정도 정말 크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라인 봤을 때는 요 가격에 명확하게 지지라인이 어느 정도 형성돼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그 가격이 5,970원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상승 6% 좋게 해줬지만 21선 넘지 못하고 약간 밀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요 종목도 금방 제가 솔트룩스 말씀드렸던 거 마찬가지로 박스권이 5,970원과 그리고 위에 가격대 7,600원 정도에서 박스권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 흐름이 나오면서 형성되고 있는데, 돌파 나오는 가격은 7,600원 요 가격대를 돌파할 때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낼 수 있을 것이고, 지금 위치에서 만약 하락한다면 요 가격대 5,970원 이탈하면 오히려 더 큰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지금 박스권에서의 지지인가 아니면 돌파인가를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아직 5일선, 21선이 약간 저항되고 있다는 거, 단기적으로나마 6,590원을 돌파해낼 때 다시 한번 추세를 올릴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 그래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오려는 모습, 요거는 일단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전에 약간 개인의 매수세가 정말 강하게 한번 껑충 들어왔던 부분이 있으니까 요 부분도 약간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좋고, 일단 수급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역시 요 지금 지지 저항 꼭 보시면서 매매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